공무원의 인사정보 사찰건입니다. 이 조정관은 2013년 11월 성남시청 본관 6층 자치행정과 사무실을 찾아와 자치행정팀의 김모 주무관에게 성남시 기술심사팀장에서 사무관으로 승진한 김모 팀장의 진급 시점과 현 근무처를 확인하며 인사정보를 수집했습니다. 국정원법 3조를 위반했습니다. 그러나 이것은 우연히 발견된 사안으로 빙산의 일각일 뿐이며 이외에도 광범위한 정치 사찰 및 직간접적인 선거 개입이 이루어졌을 것임은 누구나 추측할 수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너무 가슴 아픈 일이지만 지난 2012년 7월 저의 친형 모 씨가 조울증으로 의회와 백화점에 난입해서 폭력을 행사하고 급기야 노모를 협박하고 폭행한 문제로 가족 간의 말다툼이 있었습니다. 이후에 이런 가족 간 말다툼 내용의 일부가 녹음되고 또 편집되어서 지금도 불법적으로 배포되고 있습니다. 당시 조울증으로 저를 통진당과 연계된 간첩이나 종북 세력이라고 비판하던 저의 친형은 수차례 국정원의 김 과장으로부터 이재명 시장 주변에 간첩이 50명 이상이라 수사 중인데 추석 전에 이재명 시장까지 수십 명이 구속될 거라고 하는 말을 들었다고 했습니다. 정치적 목적을 위해 저희 가족 간 분란을 확대하고 부추겨 이를 지금 악용하고 있다는 의혹을 버릴 수 없습니다. 김 과장이라는 국정원 직원이 과연 누구인지 이 문제에 대한 진실이 규명돼야 됩니다. 명백한 증거를 갖고 있는 사안에 대해서는 철저한 책임자의 처벌을, 분명히 밝혀야 될 의혹에 대해서는 철저한 진상규명을, 무엇보다 국정원의 정치 개입을 차단할 수 있는 근본적인 제도 개선을 통해 다시는 국가 권력의 부당한 선거 개입이 이루어질 수 없도록 당과 적극적으로 협의해서 단호히 대처하겠습니다.